18, 16 얼른 하라고? 아씨. 아니, 일단 쉬운 거 나쿠람보부터 해도 되나요, 형님? 일단 쉬운 거 그 나쿠람보부터 해도 되나요, 형님? 제가 볼 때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, 형님. 아, 그래요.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, 형님. 나쿠람보부터 먼저 조지겠습니다. 아, 나쿠람보. 좀 쳐봐야겠다. 잠시만요. 아, 이거 나 잘, 이런 거 하기 싫은데. 아, 이건 아니고. 아, 미치겠네, 진짜로. 아, 나 이거. 아, 해야지. 자, 더 깔끔한 거면 내가 16콩보 밥배 시켰어. 나쿠람보 두 개일걸요? 한 요 정도? 일단 요 정도. 자, 한번 했죠, 형님? 아, 진짜 개 현타 오네, 진짜로. 와, 씨.